자, 쿠키런 킹덤 모든 프로필, 모든 칭호를 다 모으신 레전드 유저분 계정평가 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은 왕국의 번영 20칸 20개 전부 다 채웠고, 용감한 쿠키들 18개 중에 18개 전부 다 채웠고, 모험과 도전도 그랜드마스터 남들은 따기 어려운 거 다 따 놓으셨고, 대난투 최후의 정복자 칭호까지, 자, 무역과 외교도 전부 다 완성시켜 주셨고, 그 다음에 이벤트 또한 여러분들 모든 이벤트를 전부 다 따신 분입니다. 자, 이런 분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습니다. 킹덤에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들고, 저도 이렇게 다 하진 못했어요. 그리고 모든 프로필 싹 다 따셨습니다. 이벤트 칭호뿐만 아니라 이벤트 프로필까지. 특히나 여러분들이 잘 못 보신 분도 있겠지만 왕꾸 수 안에 들면 주는 프로필 2022년 왕꾸 프로필 가지고 계십니다. 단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싹 다 그냥 모으신 분입니다. 자, 일단 이분 왕꾸부터 볼게요. 이 프로필 여러분들 보신 분들 많죠? 왕꾸 대회에 나왔던 그런 꾸고, 보라 분홍 왕국 겨울용, 그 다음에 미션용, 네, 그 다음에 새로운 왕꾸, 전부 다 왕꾸가 그냥 하나하나 다 고퀄리티로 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이 정도의 왕꾸 그리고 모든 프로필 그 정도의 스펙을 가지려면 어느 정도 스펙을 가져야 되냐? 자, 보면은 모든 게 다 5초월 가까이 되어 있죠. 초월을 올릴 수는 있지만 전설 물약이 부족해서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스펙 자체는 뭐 어마무시하죠. 물약만 있으면은 5초월이 가능한 상태다. 뭐 사실 계정평가라기보다는 계정 탐방이죠. 뭐 스펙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, 스킨도 122개 중에 전부 다 왕국 레벨은 당연히 15렙, 퀘스트나 아레나도 그랜드마스터 1, 케이크타워도 250층까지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끝까지 올라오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소다제도 같은 경우에도 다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죠. 아, 요거 남았네요. 뭐 나머지는 뭐 이벤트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정말 극혐으로 하기 힘든 이벤트 하나 있죠. 티켓도 전부 다 all clear. 당연히 궁금한 거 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찍혀져 있다. 뭐 고인물분들은 뭐 이 정도는 다 되어 있죠. 쿠키 연구 또한 마찬가지로, 네, 모든 연구가 all clear 되어 있다. 네, 싹 다 되어 있습니다. 네, 랜드마크나 이런 거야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다 건물 지어져 있고 다 10레벨로 찍혀져 있다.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나요? 방법은 있어요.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 됩니다. 킹덤에 시간 투자를 정말 많이 하면 이렇게 여러분들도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.
쿠키하우스 레벨 15레벨입니다. 업그레이드랑 업그레이드는 다 끝판왕까지 다 되어 있어요. 네, 재고 같은 경우에도 뭐 나무, 젤리 빈, 각설탕, 비스킷, 네, 생산도 열심히. 그 보면은 지금 우유랑 솜사탕이 없는데 이건 생산 진짜 열심히 하면은 항상 부족합니다. 역시 대무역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도 있지만 재고 상태가 상당히 그냥 모범생이죠? 완벽합니다. 테크는 싹 다 뚫려져 있습니다. 원래 이 정도 돼 있으면은 자, 게임할 때 여러분들 스트레스가 없을 겁니다. 왕국 운영에서는 열차 안 막히지. 그 다음에 뭐 대무역이나 길드무역 이벤트 때도 상위 퍼센트 안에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고, 그 모든 컨텐츠에서 다 최상위 보상을 다 받으시는 분이라 이렇게 재화 쌓는 것도 상당히 편하게 좀 쌓을 수 있다. 그 토핑 좀 구경 좀 하겠습니다.
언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대응할 수.
여러분들 또 궁금한 게 토핑이잖아요? 야, 일단 시작부터 6%. 야, 또 시작부터 6%. 심지어 쓰지도 않습니다. 6%짜리가 있는데 쿠키한테 장착도 안 해주고 남아 도는 거예요. 자, 피감 5% 이상만 질차 해나온 상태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고인물분들은 피감 5% 이상이 몇 개가 있냐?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. 피감 5% 이상이 181개. 실제로 쓰이는 것들은 다 5.9에 가까운. 어떤 식으로 토핑을 분류하냐면은 즐겨찾기 4위는 피감 5% 이상, 그리고 즐겨찾기 다섯 번째는 피쿨이 붙은 거, 피해 감소랑 쿨이 붙은 것만 정리해놨다. 야, 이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놓으셨네요. 아, 즐겨찾기 6번이 피감 6 이상. 야, 6짜리 많다. 야, 잠시만요. 6짜리가 몇 개야? 피감 6%짜리는 총 18개. 이 정도 세팅은 되어야만 되게 경쟁할 때 유리하다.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들 토핑작이 중요합니다. 랭커분들 집중해서 하는 게 다 토핑작 위주로 많이 해요. 이 정도 여러분들 토핑이면은 쿠키 스펙이 5초월이 아니더라도 2초월, 1초월이라도 다른 분들이랑 경쟁했을 때 뭐 비등비등하게 그냥 가거나 이길 수 있어요. 토핑으로 충분히 다 커버가 가능한 상태고, 저 정도 토핑력이면은 거의 뭐 상위권에서는 그 승급 단계도 그냥 다 극복할 수 있다. 자, 아레나 덱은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나? 자, 일단 샤벳 정석deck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이거 한방deck 알죠? 아몬드 한방deck, 그 다음에 werewolf 낚시deck이에요. 이거는 이렇게 가리면 사람들이 삼탱deck인지 모르고 들어와서 지을 수 있는 그림이고, 자, 이거는 기본 정석deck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werewolf 소르베deck. 자, 정석deck 한번 구경하겠습니다. 자, 정석deck 자그마는 피감 46.9에 쿨 2.8 이상, 휘낭시에는 쿨 23%에 피감 27, 클로티드는 쿨 7.9에 43.6, 블랙펄은 49.6에 8%, 그 다음에 BTS는 이렇게.
지금 제가 볼 때는 주력대기 6호예요. 여기에 몰빵을 하신 거거든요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다가 다 좋은 거 다 몰아넣으셔가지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높은 스펙도 다 방어 빨간색 뜹니다. 아레나는 금화 1에 있으면은 다 파해법이나 다 상성으로 들어오기 때문에. 자, 무과금, 소과금이 이렇게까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솔직히 무과금러 분들도 슈퍼 에픽, 그 다음에 레전드 쿠키, 고대 쿠키 제외하고는 all 5초월 찍는 거 가능합니다. 이미 이렇게 5초월 많이 찍는 거 무과금으로도 찍은 사람 있어요. 그러니까 열심히 하기만 한다면 쿠키 스펙은 이렇게 에픽은 5초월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칭호까지 이렇게 따는 건 무과금으로는 거의 힘들지 않을까. 아, 무과금, 소과금 금화일하는 사람 여태까지 본 적이 없어요. 아, 소과금은 있을 수 있는데 무과금은 금화일 딴 사람은 없습니다. 소과금도 내가 볼 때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아, 근데 왕꾸 나도 좀 이렇게 이쁘게 해보고 싶다. 약간 볼맛이 나죠? 왕꾸가. 총 과금량 얼만가요? 오케이, 물어볼게요. 얼마나 써야지 이렇게 되는 건가 도대체? 아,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얼마 같아요? 200 되려면은 과금 얼마나 해야 될 것 같아요? 야, 200만원은, 아, 참고로 200만원은 이번에 달빛술사 패키지 다 사고 좀 더 패키지 많이 실으면 그게 200만원이에요. 야, 과금액은 비밀인데 러너님보다는 과금액이 적습니다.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. 네, 아무튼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데 많이 하셨어요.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. 자, 일단 여러분들 유튜브에서는 이런 분 리뷰 처음이죠. 유튜브 최초로 all 프로필 수집 다 하신 분, 그다음 칭호도 전부 다 클리어 다 하신 분 계정 탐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